안녕하세요 여러분, 훈다주입니다. 오늘은 제가 제가 저번에 스프레이 패턴 강좌를 했었는데 이제 이게 Recoil Master Weapon Practice, 요즘에도 이제 스프레이 패턴 어떻게 연습하시는지 물어보는 사람도 있고, 이번에 최근에 총들이 좀 바뀌어서 몇 개 다시 스프레이 패턴 브레이킹을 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걸 어떻게 다운하냐, 워크샵에 가셔서 카스글옵 하신 워크샵 정도는 아시죠? 그러니까 워크샵에 가셔서 Recoil Master Weapon Practice를 치신 다음에 네, 치신 다음에 그 구독을 하시면 여기 이게 생겨요. 우리 이번에 바뀐 총부터 보죠. 바뀐 총이 어, 파마스. 파마스가 바뀌었죠? 네, 파마스가 바뀌었어요. 어떻게 바뀌었냐, 여기 나옵니다. 이렇게 바뀌었어요. 이 뜻이 스물네 발을 쏘는데 스물네 발에서 여기가 스물네 발째예요. 근데 우리는 여기만 중요해요. 여기, 여기. 왜냐면 스물네 발쯤에 가면 우리가 죽거나 상대방이 죽어 있어요 벌써. 그러니까 여기까지는 배울 필요 없어요 거의. 이제 스물네 발 다 외우시는 분들이 이렇게, 이런 분들이 스물네 발을 쏘는 거지. 근데 만약에 한 명씩 죽일 땐 스물네 발 필요 없으니까 처음에는 이, 이것만 외우는 거예요. 음, 이 정도만 가도 사람이 죽습니다. 제가 할 때 인피니트 웨폰 이거 해야 돼요. 이거 Infinite Ammo를 해야지 총이 계속 나와요, 총알. 네, 하여튼 이거를 한번 다시 해보면 이렇게 이렇게 움직이래요. 해볼게요. 어, 봐봐, 되잖아. 우린 저, 저것만 있으면 돼요 진짜. 음, 이 정도면 벌써 죽었어. 음. 음, 이것만 해도 사람이 죽으니까 머리 머리 벌써 두 번 때렸잖아. 머리 두 번 맞으면 죽어요 어차피. 음, 이렇게. 그래서 이게 배운 이 사이트가 되게 좋은 거예요. 이제 여기까지 끝까지 배우시는 분들은 이렇게 쏘다가 옆에 있는 애 죽이는 거겠죠. 아니면 이렇게 쏘다가 이렇게 하고 이런 식으로 보이죠? 여기 갔고 여기도 갔잖아 다. 근데 초반에는 여기까지만 연습하세요. 총 그 익숙해질 때까지는 이 정도 해도 죽으니까. 아, 이제 파마스가 바뀐 게 스프레이가 좋아졌죠. 보시다시피 스프레이가 브레이킹이 쉬워졌어요. 그리고 돈이 싸졌어요. 파마스가 이제 원래 파마스가 이제 돈으로 하면 이천이백오십 불이었어요. 이천이백오십 불. 근데 이천이백오십 불이었는데 이제 이천오십 불이 됐죠. 그러니까 파마스가 되게 싸졌어요. 그 다음에 바뀐 총이 갈릴이죠. 갈릴도 어떻게 바뀌어? 와, 이렇게 생겼구나. 쉽네요. 되게 쉬워졌죠. 스프레이가 더 좋아졌어요. 이제 갈릴이 원래 얼마였냐? 이천 불이었네요. 근데 이제 천팔백이네. 그러니까 두 총이 이백이나 싸졌어요. 근데 이백이 되게 중요한 게 이백이면 플래시를 한 개 더 살 수 있는 거야. 그러니까 되게 싸졌죠. 이제 이 스프레이는 여기까지만 배우면 되겠죠? 이렇게. 우.
우, 이렇게 다 죽었네 벌써. 음, 천천히 하면 다 머리가 가네. 음, 오, 제가 Galil은 진짜 안 써서 처음 해보는데 쉽네요. 이렇게 하면 다 가네. 어, 이 정도면 되지 않았나? <laughs> 하여튼 이건 쉽네요. 초반 이건 되게 쉬워서 이 정도면 사람 죽어야지. 그 다음에 이렇게 어렵다. 오, 이건 어렵네. Galil은 파마스보다는 어렵네요. 아까 파마스는 쉬웠는데 이게 훨씬 쉬운 것 같아요. 보시다시피 아, 대충 해도 대충 해도 여기 맞으니까. 그 다음에 바뀐 총이 뭐였더라? 에스지. 이 에스지가 요즘에 너무 좋잖아요. 너무 좋아서 너프를 시켰는데 너프가 뭐였냐면 비싸졌어요. 음, 에스지가 이제 삼천 불이죠. 삼천 불이어도 삼천, 음, 삼천 불이어도 어, 이건 안 뜨네요. 근데 삼천 불이어도 Galil 너무 너무 쉬워. 이 초반이 너무 쉬워요. 음, 봐봐. 초반이 너무 쉬워가지고 이 총이 사기총이 거의 다 헤드샷이 한 대면 죽으니까. 근데 여기 이렇게 하면 더 쉬워져요. 더 쉬워지죠. 이렇게 하면 너무 좋잖아. 다 머리야. 몸몸몸몸. 그러니까 이 총이 너무 사기총이어서, 왜냐면 에이케이도 headshot one tap인데 이 총도 headshot one tap. 이번 업데이트는 이거였어요. 총이 바뀐 거는 세 개밖에 없을 거예요. 이제 근데 여기 와서 이제 에이케이 스프레이 패턴 배우시면 돼요. 에이케이 일자. 초반 일자만 배우면 돼. 엠포 이것도 일자. 그래서 제가 이 총을 좋아해요. 그 다음 에이포 이것도 일자. 다 좋아. 네, 이번 영상이 여기서 끝인데 이 브레이킹 스프레이 패턴 강좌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해주시고 이 사이트 아니 여기 워크샵 오셔서 연습해보세요. 브레이킹 스프레이 패턴 연습하시면 좋을 거예요. 하여튼 이번에 파마스랑 Galil이 바뀌었습니다. 네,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고맙고요. 좋은 하루 좀 만드시고 언제나 몸 건강하시고 everyone have a nice day, stay strong, bye bye, peace.